안녕하세요, 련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피부 하얘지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는 중요한 날이나 특별한 날이 있으면 그 전날 밤에 꼭 팩을 하고 자요. 근데 제가 피부가 민감하다 보니까 아무 팩이나 하면 좀 트러블이 가끔 올라오는데요. 저는 그래서 화학 성분이 없는 백 퍼센트 천연팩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한동안 꾸준히 쭉 써봤는데요. 피부가 확실히 환해지고 밝아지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이제 백 퍼센트 천연 제품이다 보니까 좀 안심해서 쓸 수 있어서 좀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바로 팩을 같이 하러 가볼게요. 저는 하얀연탄 천연팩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패키지 안에는 천연 재료를 배합해서 만들어온 천연팩이 들어있어요. 제가 오늘 사용할 팩은 칙칙한 피부 개선 레시피예요. 포장지를 뜯어보면 오트밀, 단호박, 브로콜리 등 총 스물두 개의 천연 재료들이 들어있는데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과일, 쑥, 솔잎 등 몸에 좋은 천연 재료들을 건조시켜서 그대로 갈아 넣은 백 퍼센트 천연팩이에요. 석류 이란, 자몽 이스라엘 등 이렇게 팩 하나하나 원산지 표시도 되어 있고 제조 일자도 표기되어 있어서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이 재료들을 넣을 밀폐 용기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 천연팩을 한 곳에 하나하나 다 담아줄게요. 천연 재료들을 갈아서 그런지 색도 곱고 알록달록하고 예쁘더라고요. 이 천연팩 레시피 재료들을 다 혼합해서 사용할 때 천연팩의 약성으로 생길 트러블을 예방하고 피부에 가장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요. 그 다음 밀폐 용기에 담은 재료들을 모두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 다음 혼합된 재료 이십 그램에 첨가물을 넣어줄 거예요. 각 첨가물마다 효과가 다른데요. 저는 오늘 트러블, 지성, 칙칙한 피부에 좋은 오이 첨가물을 뚜껑을 사용해 다섯 번 넣을 거예요. 그리고 피부 미백에 좋은 비타민씨를 뚜껑을 사용해 한 번 넣을게요. 이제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 다음 시트지에 물을 묻혀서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저는 십오 분 뒤에 팩을 떼낼게요.
Coachella custom bury it down. 일상의 축제니까 감사하기도 바빠. Middle finger to the devil, stop fucking up my vibe.
이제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예! <laughs> 이제 한번 떼어내도록 할게요. 한번 떼어내볼게요.
어. 뗐는데 시트지에 제가 범위를 넘어서 턱수염꽃이 이렇게 남아졌어요. 근데 일단은 빨리 이거 다 잔여물을 제가 씻고 올게요. 이렇게 씻고 나왔는데요. 피부가 좀 더 맑아진 것 같아요. 되게 깨끗해진 느낌. 어때, 언니?
더 밝아 보여.
환해져서 하얀 느낌 들지 않아?
응, 응, 응.
그치? 저는 이렇게 천연팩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가루를 먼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사용하고 싶을 때 일주일에 두세 번씩 꾸준히 사용을 하면 피부가 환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민감성 피부라서 어, 다른 팩들을 사용하면 조금 막 민감해서 좀 따가운 경우가 있는데 저는 지금 피부가 되게 따갑지도 않고 되게 괜찮아요. 되게 그래서 천연팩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천연팩은 피부 타입별로 되게 많은데요. 저는 어, 미백 피부를 위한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모공이 넓은 피부도 있고, 그리고 트러블 피부, 그리고 좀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천연팩이 많아요. 그래서 피부 타입별로 사용을 하면 돼요. <laughs> 아니, 왜?
<laughs> 못하겠어.
그러니까 편하게 말하면 돼.
못하겠어.
그래. 그러니까 언니 느낀 대로 말하면 돼.
근데 확실히 좀 달라.
뭐가 달라?
좀 아까 너가 이렇게 씻고 왔잖아.
응.
근데 뭔가 이렇게 환한 느낌이 들었어. 저게 진짜 비타민C야?
응.
비타민C가 그거 있잖아. 미백 그거.
응.
미백 효과. 그래서 그런 거야?
천연이야, 진짜로.
어, 진짜네?
응.
그럼 먹어도 돼?
먹어봐. <laughs> 먹어봐.